신데랩 논문통계분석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호서대학교 기술경영전문대학원 신건권 교수입니다. 논문을 쓰고 제출하셨다면 누구나 마주하게 되는 과정, 바로 논문 심사입니다. 심사 과정에서 받는 지적사항들은 때로는 당황스럽고 어떻게 수정해야 할지 막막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오늘은 논문 심사 과정에서 흔히 발생하는 다양한 오류 유형들을 살펴보고 심사위원의 날카로운 코멘트에 저자들이 어떻게 효과적으로 수정하고 답변했는지 그 구체적인 사례들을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논문 심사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없애고 논문 게재 성공률을 높이는 실질적인 팁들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 다룰 내용은 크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에서는 실제 논문 작성 및 심사 과정에서 발생하는 오류 유형들을 살펴보고, 두 번째 파트에서는 심사위원의 구체적인 코멘트와 저자의 수정 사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학술적 신뢰성 확보를 위한 결론과 제언을 제시하겠습니다. 파트 일에서는 실제 논문 작성 및 심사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류 발생의 원인과 실제 사례를 예시를 통해 설명하겠습니다. 논문 오류가 발생하는 데에는 크게 네 가지 복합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첫째, 심사위원의 전문성 부족입니다. 특정 연구 분야에 대한 심사위원의 이해도가 부족할 경우 논문의 중요한 방법론적 또는 통계적 오류가 간과되거나 반대로 논문의 강점이 제대로 평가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둘째, 부실한 검증 절차입니다. 논문을 검증하는 시스템이나 학회 자체의 절차가 미흡하여 연구 윤리 위반이나 데이터 오류를 잡아내지 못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셋째, 시간 압박입니다. 촉박한 심사 기한 때문에 심사위원들이 논문을 심층적으로 검토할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지 못해 부실한 심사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넷째, 편견 및 이해관계 개입입니다. 심사 과정에서 심사위원의 주관적인 판단이나 저자와의 개인적인 관계 혹은 경쟁 관계가 영향을 미치는 경우도 무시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실제 사례는 부적절한 분석법을 적용한 통계 검증 오류입니다. 한 대학병원에서 발표한 논문이 무효 판정을 받은 사건입니다. 이 연구에서는 겨우 열두 명의 소규모 표본을 대상으로 정규성 검증 없이 T검정을 적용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통계적 오류입니다. 부적절한 통계 분석으로 신약 효과를 발표했지만 결국 무효 처리되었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표본의 특성과 전제 조건을 철저히 검증해야 하고 표본 특성에 맞는 적절한 분석법을 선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통계 분석의 전제 조건을 철저히 검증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윤리적 문제인 데이터 조작입니다. 한 다이어트 관련 논문에서 저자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자 체중이 감소하지 않은 인원들을 이상치로 분류하여 데이터를 삭제한 사례입니다. 이로 인해 다이어트 효과가 과장되어 발표되었습니다. 이후 원자료 제출 요청 과정에서 데이터 조작이 발각되어 논문이 철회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례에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명확합니다. 연구자에게 불리한 데이터라 하더라도 원형 그대로 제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데이터의 조작은 연구 윤리를 심각하게 위반하는 행위입니다. 세 번째 사례는 연구윤리 위반인 표절입니다. 한 연구자가 다른 연구자의 표, 문장, 그래프를 무단으로 사용했습니다. 표절 검사 결과 삼십팔 퍼센트의 일치율을 보여 논문이 즉시 반려되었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연구 윤리의 기본은 다른 사람의 연구물을 무단으로 사용하는 것은 심각한 연구 윤리 위반입니다. 인용과 재작성은 연구 윤리의 기본 원칙임을 반드시 명심해야 합니다. 네 번째 사례는 윤리심사 절차를 무시한 아이알비 승인 미비입니다. 인간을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한 한 연구에서 아이알비 승인 절차를 무시하고 사전 동의서 없이 연구를 강행했습니다. 아이알비는 연구 대상자의 안전과 권리를 보호하기 위한 필수적인 윤리심사기구입니다. 이 논문은 심사 과정에서 아이알비 승인 번호가 누락된 것이 확인되어 심사가 중단되었고 결국 연구실 전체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지는 심각한 사태를 초래했습니다. 아이알비 승인 번호와 승인 일자를 논문에 명시하는 것은 연구의 윤리적 정당성을 증명하는 중요한 절차입니다. 인간 대상 연구에서 윤리적 승인은 선택이 아닌 필수 사항입니다. 다섯 번째 사례는 공정성을 저해하는 이해관계 충돌입니다. 심사위원이 논문 저자와 과거에 공동 연구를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학회에 신고하지 않은 채 심사에 참여하여 저자에게 유리한 평가를 부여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러한 이해관계는 심사 과정의 공정성을 심각하게 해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 많은 학회는 심사 전 심사위원과 저자 간의 이해관계를 자기 신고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으며 이해관계가 있는 경우 심사에서 회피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 사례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자기 신고와 회피 절차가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심사의 공정성을 위해서는 모든 이해관계를 투명하게 공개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사례는 신뢰도 하락을 가져오는 인용 오류입니다.
한 논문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논문을 인용하거나 논문 제목, 저자, 출판 연도 등 서지 정보를 부정확하게 기재했습니다. 이는 논문의 근거가 되는 선행 연구의 신뢰성을 의심하게 만들어 논문 전체의 신뢰도를 심각하게 훼손합니다. 모든 참고 문헌이 실제로 존재하는지, 그리고 서지 정보가 정확한지 철저히 검증하는 작업은 논문 작성의 필수 과정입니다. 일곱 번째 사례는 재현성 및 주장 불일치를 초래하는 부적절한 샘플링입니다. 머신러닝 모델을 학습시키는 연구에서 권장 표본 수인 쉰 명 대신 열다섯 명만 사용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연구 결과를 다른 표본에 적용했을 때 재현성이 현저히 떨어졌고 논문에서 주장하는 결론이 통계적으로 지지되지 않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연구를 시작하기 전 사전 검정력 분석을 통해 적절한 표본 크기를 계산하고 확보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충분한 표본 크기는 연구 결과의 신뢰성을 보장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마지막 사례는 핵심 용어 오역으로 발생한 번역 및 해석 오류입니다. 한 경제학 논문에서 marginal cost를 여유비용으로 잘못 번역했습니다. 심사위원이 원문을 확인한 후 전면 수정을 요구했습니다. 이 사례의 교훈은 전문 용어에 대한 이 차 검수와 전문가 확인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핵심 전문 용어의 오역은 논문의 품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관련 분야 전문가의 이 차 검수 및 용어 사전 확인이 필수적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여덟 가지 사례를 통해 오류의 주요 원인을 분석해보면 부주의와 절차 부실, 그리고 연구윤리 의식 부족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으로는 심사위원 교육 강화, 표준 검증 절차 마련, 이해관계 신고 의무화, 그리고 데이터와 인용 검증 도구의 활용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체계적 접근을 통해 논문 심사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파트 이로 넘어가서 실제 심사위원의 코멘트와 저자의 수정 사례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논문 심사 과정은 투고, 편집장 검토, 일 차 심사, 저자 수정, 재심사, 최종 승인의 육 단계로 진행됩니다. 통계적 오류는 연구 설계 단계, 분석법 선택 단계, 표본 크기 결정 단계, 변수 인용 단계 등 각각의 단계에서 다양한 형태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심사위원의 지적에 따라 논문을 어떻게 수정했는지 구체적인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수정 사례는 표본 크기 부족으로 인한 이종 오류 문제입니다. 심사위원은 논문의 통계적 검정력을 확보하기에 그룹당 열다섯 명이라는 표본수가 너무 부족하며 귀무가설이 거짓인데 채택되는 오류인 타입 투 오류의 위험이 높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저자는 지파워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사전 검정력 분석을 수행했고, 최소 표본수를 그룹당 서른 명으로 재산정하여 연구를 수정하고 보완된 데이터를 제출했습니다. 또한 방법론 섹션에 이러한 분석 과정을 명시하여 수정했습니다. 이는 통계적 검정력을 확보하여 연구 결과의 신뢰성을 높이는 적절한 수정 사례입니다. 두 번째 수정 사례는 통계 방법 선택 오류입니다. 동일한 대상자를 시점별로 반복 측정한 데이터에 독립표본 T검정을 잘못 적용한 것이 문제였습니다. 심사위원은 독립된 두 그룹의 평균을 비교할 때 사용되는 독립표본 T검정 대신 한 그룹의 전후 변화를 비교하는 대응 표본 T검정을 적용하라고 지적했습니다. 저자는 이를 지적받아 분석 방법을 대응 표본 T검정으로 변경하여 재분석했고, 더 나아가 여러 시점의 변화를 종합적으로 평가하기 위해 반복 측정 분산 분석을 추가로 실시하여 분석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또한 분석 방법의 정당성을 논문에서 명확히 제시했습니다. 이처럼 데이터의 성격에 맞는 적절한 통계 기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수정 사례는 여러 쌍별 비교 방법을 사용하는 경우에 다중 비교 보정 누락 문제입니다. 여러 종속 변수에 대해 반복적인 T검정을 할 경우 우연히 통계적으로 유의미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 즉 일종 오류가 증가합니다. 심사위원은 아노바 사후 검정에 홀름 본페로니 보정을 적용하여 유의 수준을 보수적으로 조정하라고 지적했습니다. 저자는 홀름 본페로니 방법을 적용해 P값을 보정하고 논문의 결과 테이블에 보정된 P값을 포함시켜 수정했습니다. 이처럼 다중 비교에서는 반드시 적절한 보정 방법을 적용해야 합니다. 네 번째 수정 사례는 효과 크기와 신뢰 구간 미제시 문제입니다. P값만 제시하고 효과 크기 및 신뢰 구간을 제시하지 않아 결과의 실질적인 중요성을 알 수 없었던 경우입니다. 심사위원은 P값뿐만 아니라 코엔의 D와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 등 효과 크기를 추가로 보고하도록 지적했습니다. 통계적으로 P값이 영 점 영오보다 작아서 유의미한 결과라 할지라도 그 효과의 크기가 실제로는 매우 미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자는 실험군과 대조군의 차이를 절대값과 함께 구십오 퍼센트 신뢰 구간으로 제시했고, 코엔의 D와 같은 표준화된 효과 크기 지표를 추가하여 결과의 실질적인 의미를 명확히 했습니다. 통계적 유의성과 함께 실질적 의미를 파악할 수 있는 효과 크기의 제시는 현대 통계 보고의 필수 요소입니다. 다섯 번째 수정 사례는 상관관계와 인과성의 혼동 문제입니다. 상관 분석 결과를 인과관계로 해석한 오류가 지적되었고, 교란 변수를 통제하지 않았다는 비판을 받았습니다. 한 논문에서 혈압이 증가함에 따라 심장질환 위험도가 증가한다와 같은 인과적 표현을 사용했는데, 이는 단순히 두 변수 간의 관계를 보여주는 상관 분석만으로는 지지될 수 없는 주장입니다. 저자는 지적을 받아 연관되어 있다, 상관관계가 있다와 같은 중립적인 표현으로 수정하고 다변량 회귀 분석을 추가로 수행하여 나이, 성별, 비엠아이와 같은 잠재적 교란 변수들을 통제하여 두 변수 간의 순수한 관계를 더 정확하게 규명했습니다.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는 명확히 구분해야 하며 인과관계 주장을 위해서는 적절한 연구 설계와 분석이 필요합니다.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논문 심사에서 흔히 발생하는 오류를 예방하기 위한 몇 가지 핵심 교훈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연구 설계 단계부터 통계 전문가 자문을 통해 방법론적 오류를 예방해야 합니다. 둘째, 유사 연구의 통계 방법론 검토를 통한 적절한 분석법을 선정해야 합니다. 셋째, 지파워, R, 에스피에스에스 등 전문 통계 소프트웨어를 활용해 신뢰도를 확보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심사위원이 주목하는 통계적 오류 유형에 대한 사전 점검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통계적 신뢰성 향상을 위한 심사 전 체크리스트를 정리해 볼까요? 첫째, 사전 검정력 분석을 통해 적정 표본수를 확보해야 합니다. 둘째, 데이터의 특성에 맞는 적절한 통계 기법을 적용하고 전제 조건을 반드시 검증하세요. 셋째, 여러 비교를 수행할 경우 일종 오류를 줄이기 위해 적절한 보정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넷째, 피값뿐만 아니라 신뢰 구간과 효과 크기를 함께 제시하여 결과의 실질적인 의미를 명확히 하세요. 다섯째, 상관관계 해석 시 인과관계 표현을 피하고 필요시 추가적인 보완 분석을 통해 인과적 주장을 뒷받침해야 합니다. 이러한 점들을 미리 체크하여 완성도 높고 신뢰할 수 있는 논문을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논문 심사 과정에서 자주 받는 지적사항들과 그 수정 사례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논문 심사는 단순한 평가 과정이 아니라 여러분의 연구를 한 단계 더 발전시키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심사위원들의 피드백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보완하고 논문의 완성도를 높여 결국 게재라는 결실을 맺을 수 있죠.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논문 수정 과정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